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몇 개 영상이 이제 오 영상 올라가. 아유, 미쳤지 미쳤어. <laughs> 내가 그랬잖아. 다, 댓글 달면 영상 다 찍어주겠다 그랬는데, 어우, 댓글이 갑자기 폭주. 그 얘기 듣고 사람들이 폭주하잖아. 어우, 감사해요. 내가 진짜 다 찍어줄게. 걱정 마. 빨리 말 많이 질문해. 이제 오 영상 올라가고 있어. 오 영상. 질문. 안녕하세요, 나가자님. 질문 있습니다. 엘지 씨엔에스나 삼성 에스디에스 같은 SI 대기업 입사하게 되면 개발의 기회가 많이 있을까요? 아니면 개발에 다른 업무가 많을까요? 이거는 옛날, 옛날 얘기, 옛날 얘기. 그러니까 같은 SI 대기업이라 그러는데 요새 삼성 에스디엑스, 에스디에스라 그러면 좀 그러나? 하여튼 거기는 옛날에는 SI 기업이었어. 근데 그게 어떻게 됐냐면 그게 정부가 법을 발령해서 그 몇 대 기업 이하는 오십억 미만, 오십억 미만은 입찰을 못 하게 했어. 그랬더니 삼성 에스디엑스에 그 뭐라고 하냐면, 에이씨, 그럼 국내 SI 안 해! 하고 갚았어. 그래서 내가 몇 년 전 얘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어떤 사람 댓글 달았다고 지금 분위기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뭐 인공지능을 하든 연구 개발 쪽으로 바뀌고 그 뽑는 사람들 뭐 박사 뭐 이런 사람들도 많고 하여튼 그런 연구 개발 쪽으로 많이 바뀌었어. 엘지 씨엔에스는 내가 보기엔 조금 하는 것 같은데 대우 엑스엑스도 지금 그 대기업이거든. 대우잖아. 근데 지금 내가 대우 엑스엑스랑 그 지금 개발을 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내가 댓글 뭐라고 달아줬냐면 그 사람들은 뭐냐면 그 개발보다는 그 관리 쪽 측면이 강해. 개발은 협력업체나 컨소업체가 많이 해. 많이 하는 게 아니고 거의 다 백 퍼센트 하고 자기는 관리하고 프로젝트 관리, 그래서 사업 관리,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네트워크 관리, 네트워크 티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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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application architect, 아플리케이션 있는데 얘네가 application architecture가 걔도 투덜대더라고. 이거 무지 약화돼갖고 거의 없어지다시피 해서 어, 이번에는 application architecture는 들어오지도 않았어. 원래는 들어와야 되는데 그 디비에이도 다 외주야. 걔네들 다 외주 써. 어, 싹 다 외주 쓰고 그 관리 포인트만 남는 거야. 걔네들은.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그 총괄 피엠, 그 sub 피엠들, 그리고 피엠들이 밑에 피엠들이 이렇게 관리하는 관리 포인트, 사업 관리, 뭐 물 사오고 뭐 하고 고객과 얘기해서 협상하고 돈 계산되고 뭐 이런 그 개발이 아닌 다른 거, 개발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거든. 뭐 사업 관리 측면으로 다 빠졌어. 그래갖고 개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없고, 신입사원 요번에 걔네도 하나 들어왔는데 뭐 개발하고 싶다는데 걔네의 롤에 에스디, 그, 사, 그 대기업 요 파트에는 없어. 개발 파트가. 개발은 다 밑에 업체나 컨소 업체가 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 사람한테 뭐라고 달하자면, 어, 개발 외에 다른 업무를 더 많을까요? 개발 업무에 더 많은 게 아니라 개발 업무가 없어. 걔네들은 <laughs> 그냥 관리 업무가 거의 다야.
개발 업무는 걔네가 하질 않아. 정말 신입 때 잠깐 어디 가서 공부하고 와라 해서 뭐 잠깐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조금 짬밥이 지나면 전부 다 관리 파트로 빠져. 사업관리, 뭐 네트워크 관리, 뭐 이런 거 기타 등등의 관리 파트로 싹 다 빠져버려. 그래갖고는 걔네들은 없어. 개발을 안 해. 안 해. 그거는 대기업의 에스아이를 얘기하는 거야. 오리지널 그 대기업들은 또 이제 연구 개발하는 데도 있다라고 해. 저번에 댓글 다신 분 보니까 그렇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답변이 됐으면 모르겠어. 그런 거 답변 달아드렸다는 거. 네! 들어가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열 명 열 명 할당제, 울랄라 울랄라.